멸종되었을 것으로 여겨졌던 대형 고양이과 동물들을 목격한 목격자들은 광복 이래로 전국에서 끊임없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서울과 인접한 경기도 지역에서도 그들의 목격담은 이어져 왔고 그들의 존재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에서 일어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 년 유월 경기도 파주시 문산읍에 거주하던 김모 씨는 논농사를 위해 그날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트랙터를 이용하여 농경지를 갈고 있었습니다. 한 해의 귀하고 풍성한 수확을 위하여 부지런히 농경지를 갈던 중 트랙터의 연료는 바닥을 보였고 이에 김모 씨는 연료를 보충키 위하여 논두렁을 걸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논두렁을 통하여 걸어 나오던 김모 씨는 인근 숲속에서 나타난 커다랗고 시커먼 형체를 목격하였습니다. 그 순간 그 거대한 크기의 괴짐승과 눈을 마주친 김모 씨는 온몸에 소름이 끼쳐 트랙터 전조등을 켜고 트랙터 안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트랙터 위로 몸을 숨긴 김모 씨는 정신을 차려 그 짐승을 관찰하였고 그 짐승은 못해도 몸무게가 이백 킬로그램은 넘어 보이는 덩치를 지닌 호랑이였습니다. 그 거대한 호랑이는 천천히 뒤돌아 산속으로 사라졌고 김모 씨는 그 뒷모습을 보았다고 당시의 상황을 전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날 호랑이를 목격한 김모 씨의 인근 밭에서는 보폭이 일 점 오 미터 이상의 직경 십 센티미터가 넘는 호랑이로 추정되는 발자국이 발견되었고 새끼로 추정되는 발자국도 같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에 김모 씨는 야생동물 전문가에게 자신이 겪은 일을 알렸고 동물 전문가는 현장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현장 조사를 마친 전문가는 인근 마을에서 개들이 자주 사라졌고 이 지역에는 야생동물들이 많이 서식하여 호랑이가 이 지역에 자주 출몰하였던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파주는 낮은 산들이 이어져 있고 임진강 주변으로 습지와 구릉이 펼쳐져 있어 과거에도 야생동물들이 서식하기에 좋은 지형이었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이전부터 파주에서의 대형 고양이과 동물의 목격담은 지역 원주민들 뿐만 아니라 주한미군이 파주에 주둔했던 시기에도 미군들이 호랑이나 표범을 목격하였다는 이야기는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 김모 씨와 호랑이가 마주친 인근 지역은 놀랍게도 지금 현재 작지 않은 아파트 단지와 작은 도시가 형성되어져 있어 이런 곳에서 호랑이가 나타났다는 이야기는 놀라울 따름입니다. 과연 그날 어두운 밤 김모 씨가 목격하였던 동물은 무엇이었을까요?